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해 드립니다. 시편 오십칠 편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이 재앙들이 지나기까지 피하리이다. 내가 지존하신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곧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께로다. 그가 하늘에서 보내사 나를 삼키려는 자의 비방에서 나를 구원하실지라. 셀라. 하나님이 그의 인자와 진리를 보내시리로다. 내 영혼이 사자들 가운데서 살며 내가 불사르는 자들 중에 누웠으니 곧 사람의 아들들 중이라. 그들의 이는 창과 화살이요 그들의 혀는 날카로운 칼 같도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그들이 내 걸음을 막으려고 그물을 준비하였으니 내 영혼이 억울하도다. 그들이 내 앞에 웅덩이를 팠으나 자기들이 그 중에 빠졌도다. 셀라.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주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문나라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무릇 주의 인자는 커서 하늘에 미치고 주의 진리는 궁창에 일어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어린 다윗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인해서 모든 일에 승승장구합니다. 아직 통치하는 왕이 있었지만 하나님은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서 이후에 왕으로 예정하십니다.
십 대의 어린 이 다윗은 블레셋의 거대한 용사 골리앗을 넘어뜨리기도 합니다. 이러한 다윗의 모습을 유심히 지켜보는 시선이 있습니다. 그는 바로 그 당시 이스라엘을 통치하고 있던 이스라엘의 초대 왕 사울입니다. 백성들은 통치하는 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블레셋 장수 골리앗을 무너뜨리고 계승하는 이 다윗을 향해서 사울은 천천이고 다윗은 만만이다라고 다윗을 칭송하면서 사울과 비교하며 차별을 하게 됩니다. 시기심과 질투가 사울 왕을 사로잡습니다. 그리고 군사들을 동원을 합니다. 저 다윗을 죽여버리라. 이 사울은 다윗을 죽이고 말겠다는 작심을 하고 행동에 들어갑니다. 다윗은 이 사실을 알고 급기야 광야로, 그리고 광야의 어느 구석진 어두컴컴한 동굴로 도피 생활을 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다윗이었습니다. 이 다윗은 하나님을 절대 의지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울의 칼날이 자기 심장을 향해서 다가오니까 이 다윗에게도 속에 도사리고 있던 극심한 두려움을 떨쳐낼 수가 없게 됩니다. 도피 중인 그 침침한 굴 속에서 다윗은 하나님을 향해 이렇게 기도합니다. 일 절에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다윗이 겪고 있는 이 모습이 다윗에게만 국한된 모습이라고 한정 지을 수가 있겠습니까? 다윗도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다윗도 하나님을 절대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다윗처럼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잘 믿고 살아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에게 지금 생명의 위협을 느끼는 아주 위중하고 어려운 인생의 아주 난해한 일이 닥쳐오고 있습니다.
다윗에게만 그 어려움이 다가왔겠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살다 보면은 감당하기가 힘에 겨운 일들이 우리 앞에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 다윗은 그러한 중에서도 그 위급한 상황 중에서 그 침침한 굴 속에 도망자의 신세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라고 두 번이나 연속으로 반복해서 하나님을 찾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도 어려움을 당할 때에, 힘든 일이 내 앞에 닥쳐올 때에 그 힘들고 어려운 일에 매몰되어서 정신줄을 놓지 마시고 다윗처럼 눈을 들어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여러분, 여기서부터 문제가 해결이 시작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아멘.
이 은혜를 베풀어 달라, 이 은혜는요, 성경에서 뜻은 같습니다만 표현이 다릅니다. 오늘 다윗이 하나님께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고 하는 이 은혜를 다른 말로 표현을 하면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두 번째, 은혜를 베푸소서의 또 다른 의미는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세 번째는 좀 극단적인 표현입니다만 하나님 살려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를 살려주시옵소서. 환난과 두려움과 그것으로 인해서 극도의 고독감이 밀려올 때 분명히 우리의 삶에는 있습니다. 이러할 때에 하나님을 향해서 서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를 살려주시옵소서. 이 절에 보니까 기도는 이어집니다. 내가 지존하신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곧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께로다. 내가 지존하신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여러분, 부르짖다라는 의미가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 성도들의 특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에게 주신 특권 중에 하나가 부르짖으라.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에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너에게 응답하리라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아멘.
두 번째 부르짖다는 의미는 앞에 말씀드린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응답하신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응답한다는 그 대상은 살아있지 않고서는 설명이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아멘.
살아계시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 반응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시는 그 과정과 결말이 이 절 뒷부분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께로다.
아멘.
이 절 말씀을 묵상을 해 보시면은 얼마나 힘이 되고 소망이 되고 기쁨이 되는지 말할 수가 없는 말씀이 여러분 이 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절 말씀은 여러분들의 삶의 환경이 어떨지라도 깊이 한번 묵상해 보시면은 여러분들 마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음성이 분명히 들려집니다.
아멘.
여러분들에게 제안합니다. 여러분들의 삶의 모습이 어떠하든지 여러분 이 절 말씀을 최하, 최하 서른 번 정도 이상 한번 읽어보시고 묵상하시고 읽어보시고 묵상해 보십시오. 그러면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이 여러분들 속에 무언가를 이야기를 해줄 것입니다. 다시 여러분 우리가 묵상해야 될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아멘.
내가라고 했습니다. 내가. 여러분 여기서 나는 실제적으로는 다윗이지만은 영적으로 접근하면 누가 될까요? 바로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존하신 누구에게?
하나님.
하나님께 어떻게 한다고요?
부르짖음.
부르짖음이요. 이거 묵상하시고 한번 부르짖어 보시라는 거예요.
아멘.
무엇이든지 한번 부르짖어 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부르짖게 되면은요, 처음에는 주여 주여 하다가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셔요. 감동을 주셔서 내가 잘 정리되지 않는 삶의 어려움도요, 내 가슴 밑바닥에서부터 그 모든 잠재된 어려움, 고통, 실망, 절망, 문제 이런 것들을 하나님께서 다 감동을 시켜주셔서 그게 다 나오게 만들어요. 여러분 신기합니다. 기도는 여러분 이렇게 적어서 막 이렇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부르짖다 보면 성령님께서 감동 주셔서 내 속에 숨겨져 있는 내 인생 참 기도해야 될 그 내용들이 전부 나올 수 있도록 누가 만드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니까 그렇게 감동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여러분 기도를 시작하시면 신기한 경험을 분명히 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네.
여러분, 이 경험이 여러분들의 삶에 이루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절 뒷부분 다시 설명드립니다. 곧 이렇게 부르짖으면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내 속에 있는 나의 고민과 고통과 어려움과 모든 내 인생의 문제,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께로다.
아멘.
여러분, 이거 경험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윗은 계속 자기의 상황을 있는 그대로 있는 그대로 하나님께 아뢰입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이렇게 하나님께 아뢰면 됩니다. 이런 다윗이 기도한 내용 사 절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내 영혼이 사자들 가운데서 살며 내가 불사르는 자들 중에 누웠으니 곧 사람의 아들 중이라. 그들의 이는 창과 화살이요 그들의 혀는 날카로운 칼 같도다. 육 절 이하에도 보니까 그들이 내 걸음을 막으려고 그물을 준비했다. 내가 가는 길을 막으려고 그물을 준비했다. 다윗이 움직이는 길마다 길마다 사울이 그물을 놓고 그를 잡으려 했습니다. 그래서 다윗의 마음은 내 영혼이 하나님 너무 억울합니다. 내가 왜 이런 어려움을 일을 당해야 됩니까? 하나님 참 억울합니다. 그들이 내 앞에서 웅덩이를 팠으나 자기들이 그 중에 빠졌도다. 이런 육 절까지를 정리를 합니다. 여러분, 육 절까지를 정리하면은 사울이 어린 다윗인 자신을 죽이려고 했어요. 그래서 아둘람 굴에 들어가서 그 침침한 굴에 숨었습니다. 생명의 위협을 받으니까 아무리 믿음이 좋은 다윗이어도 마음에 불안감이 생기고 걱정과 근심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모든 염려와 근심 때문에 고민할 것이 아니라 고개를 들고 비록 내가 굴 속에 지금 도망자 신세지만 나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다. 하나님 은혜를 베푸소서. 하나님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저 인생들이, 저 사람들이 나를 그리고 나의 생명을 위협하오니 하나님 알아서 해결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한 뒤에 이 다윗은 놀라운 모습으로 변화가 됩니다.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굴 속에 침침한데 도망자 신세에서 인생의 암울함에 여러분 침체될 수도 있는 상황이었지만은 하나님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하나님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하나님 앞에 낱낱이 고하고 난 뒤에 고하여 아랜 뒤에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달라졌습니다.
그의 마음속에 그의 입술에는 찬양이 우러나왔습니다. 아무리 사울이 자기의 생명을 위협한다 할지라도 그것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전혀 새로운 모습으로 등장하는 것이 여러분 칠 절 이하의 다윗의 모습입니다. 이 모습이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 되어야 될 줄로 믿고 여러분들에게 축복을 합니다.
아멘.
기도 후에 어떻게 되었을까요? 칠 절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아멘.
하나님, 이제 제가 마음이 확실하게 확실하게 마음이 확정되었습니다. 무엇이 확정되었다는 이게 이야기일까요? 다윗의 마음이 어떻게 변화되었다는 이야기일까요? 하나님, 이제는 기도하고 나니까 하나님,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이 약한 다윗의 그 내 심령, 무너질 것 같던 현실이 완전히 변화가 되어서 하나님 이제 확실하게 알겠습니다. 여러분, 칠 절에서 다윗의 그 변화된 마음의 핵심은 확정되다라는 동사입니다. 확정되다라는 이 히브리어 단어는 나콘, 나콘이라는 단어를 쓰는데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확정되다. 첫 번째는 세워지다라는 뜻이에요. 세워지다. 마음도 몸도 영혼도 쓰러지고 넘어지더라도 하나님께로부터 세워졌다. 세워지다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나콘이라는 확정되다라는 뜻은 굳건하게 되다. 굳건하게 되다. 참 나약한 모습의 나였지만은 하나님께 기도하고 난 뒤에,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고 난 뒤에 그 은혜가 임하니까 내가 굳건하게 되어졌더라.
아멘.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계속 이 다윗의 찬양은 이렇게 이어집니다. 팔 절입니다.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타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이런 생명의 위협을 받는 극한 위기의 순간에 내 영혼아 깰지어다. 비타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하나님, 내 영혼이 이제 살아납니다. 내가 이런저런 악기를 가지고 이 새벽을 깨우며 하나님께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다윗이 하나님께 기도하여 도망자 신세로 있을 때는 인생의 어두운 한밤중이었습니다. 인생의 그 어둠을 새벽 광명으로 밝혀주시는 분이 여러분 하나님의 손길이었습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들도 이 다윗처럼 인생의 깜깜한 어둠 속에 살아가면서 그것이 가슴 아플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인생을 어두컴컴하게 만드는 것들은 여러분 세상에 부지기수로 널려져 있습니다. 많은 근심과 걱정들이 우리 인생의 어둠의 세력이 될 수 있습니다. 죄악이 던져주는 많은 개체들도 여러분 인생의 어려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건강하지 못해서 신음하는 그 자체도 인생의 어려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물질로 인해서 명예로 인하여서 내가 참으로 꿈꾸는 그 욕구가 채워지지 않음으로 인해서 좌절되는 그 심성도 여러분 인생의 어둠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이 내게 임하면 그 모든 밤의 어둠을 새벽 광명으로 밝혀주시는 분이 우리의 하나님이심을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구절에 계속 이어집니다. 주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문나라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주의 인자는 커서 하늘에 미치고 주의 진리는 궁창에 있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오 절과 십일 절은 글자 하나 다르지 않는 다윗의 위대한 신앙 고백입니다. 아무리 어려운 지경에 있다 할지라도 숨이 막히는 인생의 절박한 위기 속에 놓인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임하게 되면 여러분 모든 상황은 결국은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상황으로 바뀌어져 간다는 것이 여러분 오 절과 십일 절의 다윗의 찬양입니다. 하나님이여, 내가 아무리 어려운 지경에 있다 할지라도 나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나의 하나님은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나를 선하게 이끌어 주시는 세미하신 손길을 가지신 하나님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하나님 저는 원합니다.
아멘.
기도 후에 가지게 되는 확신, 여러분 그것 경험하고 싶지 않습니까?
지금도 내 속에서 어떤 형태든지 나를 무겁게 하는 것이 있습니까? 지금 이 순간 삶의 여러 가지 염려와 걱정들이 나열을 해서 군대처럼 내 삶으로 혹시 밀고 들어오지는 않습니까? 별 염려 없는 것들이라고 치부했던 것들이 시간과 세월이 지나면서 세력을 더해서 세력을 더해서 세력을 더해서 묵직한 바위 덩어리처럼 내 가슴을 눌리는 일들 혹시 있지 않나요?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진실하게 우리 한번 기도해 봅시다. 기도의 제목은 오직 한 방향입니다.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살려 주시옵소서.
아멘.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시기로 계획하시는 하나님은 분명코 우리에게 응답하십니다.
아멘.
어렵고 힘들고 고독할 때 그 문제 앞에서 기도합시다.
아멘.
그 기도는 밖으로는 문제의 근원과 현상을 분명하게 해결해 주십니다. 그리고 내적으로는 하늘의 평강을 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이렇게 해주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귀하게 여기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 다윗을 사랑하셔서 이렇게 찬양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신 것처럼 오늘 말씀의 결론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삶 앞에 과감하게 선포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삶 앞에 과감하게 믿음으로 선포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아, 삶의 문제야, 어려움아, 모두 닥쳐온다 할지라도 나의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부르짖을 수 있는 그 하나님이 외적으로는 이런 모든 현상들을 다 물리쳐 주실 것이고, 그리고 내 속에 하나님께서 다윗이 불렀던 그 찬양처럼 우리 속에 찬양이 샘솟듯 일어날 것이다. 여러분 믿으시고 내 삶을 향해서 선포하십시오.
아멘.
여러분들의 기도는 하나님께서 들으십니다.
아멘.
그리고 그 결과를 여러분들 스스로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끊임없으신 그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교제, 교통 능력으로 역사하심이 구월 첫 번째 주일 예배를 드린 사랑하는 성도들과 함께하지 못한 모든 성도들의 심령 속에, 이들의 영혼 생명 가정 속에 주님의 이 교회 위에, 우리의 조국 대한민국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